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큰 박수 올립니다.
아침부터 아주 거지 같은 노래를 들어가지고. <laughs> 아니, 동백아가씨를 부르면 부르지. 그게 뭐야? 어? 어, 재밌는 노래네. 나는 저 노래를 왜 만들었나 몰라. 어?
제목이 부모예요.
그지? 제목이 부모인데 그렇게 노래를 만들면 안 돼. 또 부르는 사람 또, 그, 또 뭐야, 또. 아이고, 나 참. 부모 노래는 좀 애절하게 만들어야지. 세계 최고 명당 하늘궁에 온 걸 환영합니다. 하늘궁에 내가 생일 빵빠레 울릴 때 온 사람은 네벨 오무가 올라가라. 오늘 케이크나 떡이나 뭐든지 한 개라도 가져온 사람은 네벨 오무가 올라가라. 그래서 내가 많이 올려줄 때 많이 올라가야 돼.
네.
여태 안 올라가는 사람은 바빠가지고 못 오는 사람은 손해가 많아. 그지?
신규 데려온 사람도 오무.
어?
신규 데려오신 분도 오무.
그거 그때그때 해요.
어, 그럼 데리고 온 사람도 오무, 신규 데려온 사람은 전부 오무가 올라가라!
그때 그때? 네.
근데 신규 데려온 사람이 백궁에 가보면 레벨이 제일 높을 거야. 그지?
네.
어, 많이 와야 돼. 어, 그래, 한 사람이라도 백궁을 더 가게 하면 좋지. 어, 그러니까 우리는 에, 항상 감사해야 된다고 그랬지? 네. 길에 시골에서 먼지 나는 길을 요새는 먼지 안 나지?
네.
그거 다 사우디에서 기름 가져와서 만들어서 아스팔트 깐 거야. 그지? 그러니까 그거 공사한 사람, 싣고 온 사람, 그게 우리가 고마워, 안 고마워? 그러니까 울산에서까지 올 때 고맙게 생각해봤나? 그냥 옛날에는 그냥 앞에 차가 가면 먼지가 나가지고 앞이 안 보여. 국도가 옛날에 그랬어. 국도. 에? 아스팔트 없는 국도를 우리가 봤잖아. 이제는 국도 아스팔트 해놨죠? 네. 좋아, 안 좋아? 그냥 그것은 뭐 나는 어떻게 태어나와 이런 것만 부르고 와. 고속도로 가라고 있는 게 아니야. 아, 이게 어떻게 이렇게 우리 어른들이 이런 걸 다 만들어 놨을까? 고맙지?
네.
아유, 그거 뭐 자동차는 또 얼마나 우리가 니아까밖에 없었는데 그거 타고 왔어, 안 왔어? 고맙죠?
네.
그러니까 눈만 뜨면 남의 신세 지는 거야. 고마운 거야. 그게 다 여러분들의 가족들이 만든 거야. 남이 만든 게 아니야. 그 고속도로 달리고 있는 사람들의 부모, 형제들이 다 만든 거 아니야. 그지?
네.
그러니까 고속도로를 가는 사람들이 전부 은인들이야. 다 고맙지?
네.
차도 고맙고, 차 안에 있는 사람도 길도 고맙고, 또 공기는 내 때문에 고맙지? 어, 이 세상에 많은 우주선들이 가서 물 찾아다녀. 물이 있는 별은 생명이 있다는 거예요. 그지?
네.
저 화성에 가서 물 있나 찾고 있지? 그 물을 찾느라고 난리가 났어요. 물만 있으면 거기는 생명이 있는 거야. 맞죠?
네.
그러니까 지구는 물이 많지? 그러니까 여기는 생명이 많은 거야. 근데 생명이 없는 저 화성이나 목성이나 뭐 이런 데 가서 생명 찾아보겠다고 물을 찾아보려고 해도 물이 보이나? 안 보이지?
네.
거기 물만 나오면 비명을 지르는 거야. 어, 그것도 옛날에 생명이 살았다 이리 돼가지고, 그지? 네. 근데 지구에는 물이 있지?
네.
그러니까 물 보고도 고마워해야 돼. 알았죠?
네.
그래서 우리가 성공과 실패다. 이거는 어, 그 성공과 실패를 가지고 실패한 사람 줄을 세우면 안 돼. 알았지?
네.
실패한 사람이나 성공한 사람이나 같다고 봐야 돼. 알았지?
네.
그러니까 시, 실패와 성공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그게 예수가 한 말이야. 알았지?
네.
실패한 사람은 실패로 끝난 게 아니야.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지?
네.
맞지?
네.
그러니까 실패한 자들이 구십 퍼센트면 성공한 자들 십 퍼센트가 먹여 살려야 돼. 어, 그래, 그래. 복지제도만 잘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실패한 자도 그걸로 끝이 아니고 성공한 자도 그게 끝이 아니야. 알았지?
네.
성공한 자가 없는 사람하고 안 나누면 어떻게 되지? 당뇨병이 오는 거야.
음.
지 혼자만 잘 먹고 잘 살면 당뇨병이 와요.
네.
그러니까 없는 집하고 노누면은 당뇨병이 안 와. 알았지? 그러니까 성공한 자도 조심해야 되고 실패한 자도 용기를 내야 되는 거야. 맞아, 맞아.
네.
그래서 성경은 실패자와 성공자가 실패자와 성공자가 뭘 한다고? 합력.
완성을
서로 섞여 합력해가지고
완성을 이룹니다.
뭐 한다고?
완성을 이룹니다. 완성을 이룹니다.
온전을 이루는 거야. 알았지?
네네.
실패한 거와 성공한 것이 합력을 해야 돼. 그 성공만 한 사람은 교만해서 못 써. 실패만 한 사람은 낙담하면 못 써. 그래 안 그래? 네. 성공한 사람은 겸손해지고 실패한 사람은 용기를 주고, 그지? 이러면 서로 이게 뭐가 돼? 합력. 합력해가지고 선을 이루는 거야. 그걸 온전하다 그래.
네.
완전한 거는 될 수 없어. 완전은 여러분이 하기 어려워.
온전. 알았지? 온전할 수, 신 앞에 여러분 온전하면 돼. 여러분이 완전할 수가 없어. 왜? 때가 되면 죽어요.
네.
맞아, 맞아.
네.
완전하면 죽나? 완전은 신에게 있는 거야. 신인에게. 맞아, 맞아.
네.
여러분은 온전하면 되는 거야. 온전이라는 건 온전히 부모가 준 몸을 보호하고 가족을 식소를 보호하면 그게 온전한 거야. 알았지?
네.
완전한 거는 아예 엄두도 내지 마. 늙지도 않아야 되고 죽지도 않아야 돼. 그래 안 그래?
네.
그래서 완전하기 위해서 여러분 어디로 가? 백궁 가는 거야. 알았죠? 네. 오늘 여기 온 이유가 여러분들은 온전해서 완전한 곳으로 가려고. 백궁 가려고 온 거죠?
네.
지구에서는 완전할 수 있나?
없습니다.
지구에는 완전이라는 글자가 없는 거야. 알았죠?
네.
어, 지구는 안전만 있어. 안전. 우리가 안전하게 살자 뭐 이건 이지만 완전하게 살 수가 없어요. 알았지?
네.
온전하게 살 수 있다. 그래서 온전은 이렇게 쓰는 거야. 온전은 말이야. 이런 게 온전이지. 아, 이게 완전은 이거야.
네.
그지?
네네.
완전이잖아. 그지?
네.
안전은 이런 거지. 그러니까 이, 이거는 인간이 할 수 있어, 이런 거. 온전. 완전은 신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신년이만. 네.
알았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남편을 완전한 사람이 아니라고 시비 걸면 안 돼. 아내 보고 안전한, 완전하지 않아. 뭐 사람이 무슨 그렇게 완전할 수가 있어. 그래, 안 그래? 가스불 켜놓고 나갈 수도 있어. 그런 거를 서로서로 지켜줘야 돼. 알았지?
네.
왜 당신은 가스불을 켜놓고 나와가지고 집에 불이 나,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완전하지 않으니까 옆에서 도와줘야지. 그 사람은 서로서로 도와야 되는 거야, 이랬어. 완전한 자 있나?
없습니다.
없지?
네.
어. 온전한 자들이 돼야 되는 거야. 이게 여러 사람이 서로 도와야 돼. 어. 그래서 우리, 우리는 인간에게 온전을 원해. 완전을 원하지 않아. 알았지?
네.
이 완전은 영어로 컴플리트. 컴플리트 이게 뭐예요? 낙원이야. 완전하면 그게 낙원이지, 천국이지. 그지?
네.
네.
그러니까 낙원은 여러분들 가기 위해서 온 거야.
네.
완전해진 몸을 얻기 위해서.
네.
이거는 불완전이지?
네.
네.
언제 죽을지 병이 걸릴지 또 죽어야, 늙으면 죽어야 돼. 화장터 가야 되니까 불완전한 걸 가지고 있는 거야. 그지?
네.
그러니까 완전을 향해서 지향하는 거야. 그러니까 온전해야 완전을 향해 갈 수 있지?
네.
그래서 항상 합력한다는 것은 성공자와 실패자가 서로 이해를 하고 함께 살아야 돼. 맞아, 맞아?
네.
실패자는 단칸방에 가서 그냥 밥도 못 먹고 앉아있으면 되나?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성공한 자들이 도와야 돼. 그래서 이걸 같이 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항상 성공과 실패가 서로 뭐 해야 된다고?
협력해서, 협력해서, 네.
합력. 합력. 힘을
모아서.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거야.
네.
혼자 되는 게 아니야.
네네.
합력, 서로 능력 없는 자를 능력 있는 자 도와주고. 그지? 능력 없는 자는 능력 있는 자를 존경해주고. 이게 합력이야.
네.
그런데 개인도 합력을 해야 돼. 자기 나쁜 마음과 자기 좋은 마음, 자기 성공과 자기 실패를 온전히 받아들여야 돼. 받아들여가지고, 아, 내가 다음에는 고쳐야 되겠다. 이렇게. 알았지? 그러면 합력해서 선을 이룬 거 맞아, 안 맞아?
네. 네네.
알겠지? 응. 그래서 오늘은 온전과 완전에 대해서 이야기한 거야.
네.
알았죠?
네.
어, 완전은 신의 숫자야.
네.
어, 그래서 여기 내, 이 마이크 어디 갔노? 어, 허경영에 대해서 증명하는 사람이 누가 있지?
허성정.
허성정이가 있지?
네.
그 허성정이가 전생에 누군지 내가 알려줄게.
응.
천사님.
천사님,
제가, 본인이, 제가,
제, 제가
우리 제가 전생에 아인슈타인이었습니까?
전생에 아인슈타인이었습니까?
아니지?
아.
천사님.
천사님,
저 울산 저 위원장 신랑 저 하버드 나왔다는 사람이 박,
박병욱, 박병욱,
박병욱이야.
하버드대 나왔던 하병욱 씨가
박병욱 씨가
박병욱 씨가
아인슈타인입니까?
전생에
아인슈타인입니까?
전생에.
전생에
아니지?
음.
누가 아인슈타인이냐면 허성정이가 아인슈타인이야.
화성정.
알았지?
어.
그 사람이 통일장을 연구하다가 죽었어.
어.
그 통일장은 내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야. 어, 그래, 안 그래?
음.
그 여기서 만나지. 참 웃기지?
네.
근데 그 사람이 내 걸 맞다고 막, 막 증명을 하지.
네. 어.
가톨릭 신자지.
네.
집안 전체가 가톨릭이지.
네.
그런 사람이, 저 사람이 재림 예수가 틀림없다 이러지.
네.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야.
아유, 어떡해.
어. 이건 전 세계 교회 목사들이 들고 일어날 수가 있어, 나중에. 저 사람이 재림 예수다.
어, 네. 네.
허성정이가 그러는 거 봐. 천사님.
천사님,
허성정이가 아인슈타인이었습니까?
허성정이가 아인슈타인이었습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떼봐.
음. 선생님, 선생님 아인슈타인이었습니까?
옆에 잡아. 각자 잡아. 한번 떼봐.
어. <laughs> 네.
허성정이가 아인슈타인 맞습니까? 해봐.
아유, 실례.
다 해봐. 목사님 해봐.
어.
음.
허성정이가, 허성정이가, 어, 떼보세요 이러면 안 돼.
음.
허성정이가 아인슈타인입니까 하고 떼야지, 떼보세요 하면 안 돼. 맞죠?
네.
허성정 씨가 아인슈타인 맞죠?
네.
그러니까 허성정 씨가 자꾸 내 걸 분석하는 거 보면 그 사람이 과학자였어.
음.
전생에. 이제 이해가죠?
음.
아니, 그 사람이 아무리 가톨릭이라도 자기가 전생에 과학자였으니까 내 걸 분석했을 거 아니야.
네.
분석해보니까 이게 맞네.
음.
그래서 그 사람이 통일장을 알고 있잖아. 그 통일장 이론을 안다는 건 그 사람 전생에 과학자였어.
네. 네.
통일장은 내밖에 몰라.
네.
과학자들도 통일장 그러면 그게 무슨 세계죠? 이래.
아.
근데 허성정은 통일장이 뭔지를 알고 있는 거야.
아.
자기가 그걸 할 능력은 없는데 통일장은 모든 물질과 소통이 되는 거. 그 통일장이야.
음. 네.
원자탄하고도 소통이 돼.
음.
뭐 이, 이 나무하고도 내가 대화 소통이 되고 다 되는 거야. 그리고 여기서 에너지 보내면 미국이 일 초 이내, 여기서 백궁 무한대 우주 끝까지 전부 일 초 이내야.
음. 네.
이게 통일장이거든.
네.
기가 막히지?
네.
어, 내가 여러분한테 조상 팔 촌까지 몸이 고쳐져 여러분 팔 촌까지 영향을 착 미쳐버려.
어.
근데 내가 팔 촌을 아나?
음.
몰라.
네.
근데 팔 촌까지 이미 몸이 고쳐져 있어.
네.
그 팔 촌까지 몇 자리가 달라지고 있어. 그래 안 그래?
네.
알겠죠?
네.
어, 이거는 하버드 대학 총장도 모르는 거야.
네.
어떤 사람도 몰라. 신인만이 그 능력을 가지고 있다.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법이 있지만은 법을, 법은 이 판사가 판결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요거 하고 끝을 내. 이제 시간이 없어. 판사가 이 재판을 하려면은, 재판을 하려면 네 가지를 해야 되지. 첫째, 뭘 해야 돼? 네 가지.
감정?
첫째, 판사는 사법 테두리 안에서 하는 거예요.
음.
맞아, 맞아.
네네.
사법 플러스 정의가 들어가야 되겠지.
네.
정의롭게 재판해야 되겠지.
네.
플러스 공의가 들어가야 돼. 공의. 전체 이익이 돼야 되는 거야. 인류 전체 이익에. 어떤 기업에만 이익이 되면 안 되잖아.
네네.
그러니까 또 공의가 들어가야 돼. 정의 플러스 공의. 공의 다음에 뭐가 붙어야 되냐면 플러스 이게 중요한 거야. 사정.
네.
사정.
아, 사정.
사정.
네.
인정, 사정 없으면 되나 안 되나?
아, 안 되죠.
사정이 있어야 되는 거야. 사정이 그 사람이 일 때문에 일어난 일. 그 사람이 지금 자녀가 어린애 초등학생이 세 명 있는데 걔 징역 오 년 때리면 될까?
안 되죠.
그럼 그 집안이 파괴돼 버려요. 그 징역 오 년 살고 나면 그 사람이 바뀔까?
그 집안만 전부 애들만 전부 정신병자들이야. 학교 못 가고 아빠도 집에 없지, 엄마는 도망간 지 오래됐지. 그럼 그 아빠가 애 몇 명을 키우고 있는데 징역 오 년 이러면 그냥 오 년 있다가 오면 애들 어딘지도 몰라. 이게 우리 법이 되면 되겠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법을 하나, 재판을 하나 하는 데는 사법, 사법의 테두리 안에서 하겠지.
네.
그 다음에 정의, 그 다음에 공의, 공의로운가 봐야 돼.
네.
정의로운가 봐야 되겠지. 그 다음에 마지막 사정, 범죄자의 사정. 그래, 그래.
네.
어, 범죄자의 전체적인 그 사람의 인간관계를 보는 거야. 그래서 형을 때려줘야 돼. 쟤는 애가, 어린애가 세 명이 초등학생 데리고 있어. 저놈이 악질적으로 강도를 했어. 그렇지만 저건 집행유예 할 수밖에. 그럴 수도 있겠지? 응?
네.
음. 근데 그게 재범이 됐을 때는 또 문제가 달라져. 애들은 국가가 보호 조치하고 징역형을 때릴 수 있겠지.
네.
그러면 이거 조치부터 먼저 해야 되는 거야.
음.
그 애들은 뭐 죽이 됐든 밥이 됐든 놔둬버리고 그 사람은 수갑 차서 가버리고. 이게 이 사회가 점점 범죄자가 늘어나는 거야. 아, 그래, 안 그래?
네.
그러니까 이렇게 재판 하나를 하더라도 사법과 정의와 공의와 사정이라는 네 가지를 판단해서 해야 돼. 그냥 마구잡이로 막 잡아넣어버리면 불법이다. 그게 다가 아니야.
네.
알겠죠?
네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사회가 저런 거를 제대로 못 지키다 보니까 지금 복잡해지고 있어요. 알았죠?
네.
그러니까 우리는 완전을, 이런 완전한 재판을 받지 못하지?
네.
그러니까 우리는 그저 백궁으로 빨리 가는 게 상책이야. <laughs> 알았죠? 그래서 여러분 하늘궁에 와서 이제 백궁 이야기를 자꾸 듣고 나중에는 백궁으로 간단 말이야. 천국으로. 알겠죠?
네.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에게 엄청난 기회를 주러 왔어. 알았죠? 모든 걸 다 준비해가지고 와 있어요.
네.
내 얼굴을 날이면 날마다 보는 게 아니야. 네. 어느 날 왔는데 신인이 백궁에서 안 돌아와. 그럼 내가 삐진 거야. <laughs> 그럼 지구에 다시는 여기 오질 않아. 그럼 지구는 블랙홀로 들어가서 없어져 버려. 알았죠? 어, 그러니까 내가 오는 동안을 항상 마지막이라고 보고 쳐다봐야 돼. 알았죠? 어, 신인을 한번 만져보려면 아, 이게 마지막이다. 이러면 만져봐야 되는 거야. 알았지? 이 우주는 언제 복잡해서 내가 언제 안 올지도 몰라. 싹 가가지고 안 와버려. 그죠? 그런데 좋은 거는 내 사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땡 잡는 거야.
알았죠? 그 사진 에너지를 없애버리지 않으니까. 맞아, 맞아. 그때 내 사진이 막 퍼지겠지. 복사해가지고, 그지?
네.
어. 알겠죠?
네.
그렇게 생각하죠. 날이면 날마다 볼 수 있다. 이러면 안 돼.
네.
알았지?
네.
어, 오늘 이 신인이 보는 게 마지막인가 보다. 하고 봐야 애절한 거야. 안 그래?
맞습니다.
어, 왜 부부가 싸우나? 맨날 보니까 지겨워서 싸우는 거야. 음. 이러면 남편이 언제 사라져버릴지 몰라. <laughs> 싸울 수가 없는 거야. 알았지?
네.
어, 어, 여러분이, 음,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에이아이가 재판을 하고, 판사도 재판을 하고, 음. 배심원도 재판하고, 세 가지 재판에서 본인이 선택하게 해주는 거예요. 음. 자기한테 가장 좋은 걸. 그 중에 하나서 에이아이는 징역 일 년, 집행유예 이 년 했는데, 판사는 징역 이 년, 배심원은 무죄. 이렇게 하면 배심원 거 택해버려요. 아, 무슨지 알겠지? 그러니까 앞으로는 이렇게 재판도 선택사항으로 해줘요. 무조건 판사 한 사람만 몇 년 이러면 그거 참, 어? 에이아이는 또 완벽하게 분석을 해가지고 이 사람은 몇 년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딱. 그 판사는 그게 사정이 들어가겠지.
네.
에이아이도 그게 가족관계를 탁 집어넣으면 사정이 들어가 나와요.
음.
맞아, 맞아.
네.
가족관계, 집안관계, 가족관계를 탁 집어넣으면 에이아이도 쫙 분석해가지고, 어, 얘는 집행유예를 하는 게 낫겠다. 뭐 이럴 수 있지? 좋아, 안 좋아요?
좋아요.
그래서 지금은 인간에게 모든 걸 맡겨버려. 재판을. 이거 참으로 위험한 거예요. 맞죠?
네.
에이아이가 무죄를 선언하는데 인간이 징역 오 년 이러면 되나? 그럴 수 있잖아.
네.
그래서 자기는 그 중에 낮은 걸 택할 수 있는 권리를 줘야 돼. 인간에게. 좋아, 안 좋아?
맞습니다.
응? 에이아이가 재판한 거하고 판사가 한 거 중에 낮은 걸 자기가 택하는 거야. 좋겠지?
네.
그러면 여한이 없는 거야. 근데 에이아이도 징역 이 년, 판사도 징역 이 년 하면 하나도 서운한 게 없어. 맞아, 맞아.
맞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앞으로 재판도 에이아이와 인간이 동시에 해야만 신뢰할 수 있어요. 지금은 여러분 병원에 가면 당신 간암이다 이러면 그냥 아이고 인정해버리지. 미래는 안 그래. 에이아이가 간암이다. 의사도 간암이다 해야 믿어. 근데 에이아이는 간경, 경하다 이러는데 의사는 간암이다 이러면 누구 말을 믿어야 돼?
예.
에이아이를 얘기해.
음.
앞으로는 그렇게 돼요.
네.
그 에이아이가 진단 내리는 게 인간이 되는 것보다 더 정확할 수가 있어요. 앞으로는.
네.
그럴 수 있지?
네.
그래서 앞으로는 에이아이 의사와 의사가 동시에 앉아있어.
음.
두 사람이.
네.
그럼 우리가 의사한테 말을 하면 에이아이도 듣고 있는 거야.
음.
들어가지고 에이아이도 다 그걸 분석해가지고 지가 무슨 병 딱 판단. 의사는 이 사람은 암이야. 근데 이쪽은 암이 아니고
영화야.
어?
네.
알겠죠? 네. 이렇게 판단이 엇갈릴 수가 있다. 재밌죠?
네.
그래서 지금은 인간이 백 퍼센트 알 수가 없어. 인간은 완전한 존재가 아니야. 또 에이아이도 완전하지는 않은데 어쨌든 에이아이와 인간이 공유하는 재판, 에이아이와 인간이 공유하는 진단, 요 시대가 앞으로 다가오고 있다. 네. 재밌죠?
네.
우리는 희망을 가지고 어, 우리의 최종 목적은 에이아이 재판도 아니고 일반 재판도 아닙니다.
네.
최종 목적 우리는 백궁천국에 여러분 가는 거예요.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천사들하고 팔천까지. 성령은 이 모든 가정에, 이 유튜브를 보는 가정에 다 들어가서 이들의 어려움을 풀어줘라. 다섯 천사 모든 사람들 속에 들어가서 건강해지고 부자되게 해라. 모든 이 자녀 문제가 다 해결되라. 부동산 문제 말끔히 해결되라. 송사에 연루된 사람들 송사가 하루빨리 잘 해결되라.